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십이 장 십사 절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즐거워하는 자들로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로 함께 울라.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죄 있는 채 말라.
로마서 십이 장은 우리가 계속 살펴오는 대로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믿는 자들에게 권면하신 신앙의 내용들이요, 핵심되는 원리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요구들을 힘으로, 위압적으로, 위협과 공갈로 하시지 않고 그 자비하심으로 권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 긍휼과 사랑이 이 모든 요구의 근거요, 우리를 설득하시는 힘입니다. 그럴 뿐만 아니라 이 신앙의 법칙들은 다 그 내용과 핵심들은 그 원칙상 또한 자비로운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비하심과 긍휼로 우리에게 이 신앙생활을 권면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요구하신 그 신앙생활의 내용이 원칙상 자비롭고 겸손하고 긍휼과 사랑으로 가는 길인 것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의 가장 굵은 핵심되는 원리는 이겁니다. 옳으냐 그르냐가 아닙니다. 나 하나 옳은 것이 다가 아닌 것, 이것이 신앙생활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원칙입니다. 나는 죄 안 졌다. 이게 신앙생활이 다가 아닙니다. 나는 저 사람과 다릅니다. 이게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같이 가는 것, 같이 간다는 것은 상대방을 하나님의 은혜와 거룩한 길로 인도하며 함께 가기 위하여 내가 희생하고 애쓰는 것까지 포함하여 그렇게 같이 가는 것만이 정당한 신앙생활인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도 십사 절, 십오 절, 십육 절 일관된 내용 속에 그 표현과 다루는 국면은 다르지만 똑같은 원리들이 숨어 있는 것을 봅니다. 우선 십사 절을 봅시다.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그럽니다. 핍박하는 자를 축복하는 것, 이거 어려운 일입니다. 아, 지금 여기서 너희는 다 성도들입니다. 성도들을 핍박하는 자들이 정당한 자들이 아닌 경우가 대부분일 것입니다. 정당치 않은 일들, 악한 마음, 음, 범죄와 사나운 일들에 대하여 우리가 동일한 반응을 보이지 않으며 저들을 정죄하지 않을 것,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입니다.
어, 이 내용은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과 사십오 절에 좀 더 정확히 묘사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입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게 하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리우심이니라. 원수를 사랑하라는 것은 어, 이런 것이 아닙니다. <clears throat> 요즘 그 모래시계가 상당한 선풍을 일으키고 있는데 그거 참 조심스러워요, 보기가. 왜냐하면 거기 등장한 인물이 개인적으로 멋있는 사람이라고 해서 그 배역에 나온 그 삶의 모습을 그 미화하거나 인정할 수는 없습니다. 요즘 부쩍 그래서 뭐 검도 배우는 사람이 많아졌대요. 어, 깡패들 사회를 아무리 미화해도 그건 정당치 못한 것입니다. 그래서 뭐 거기 나오는 태수나 <laughs> 거기 윤 회장 같은 사람 그 동정하시면 안 됩니다. 그 나중에 윤 회장 죽는 장면 보고 저희 딸이 하도 울어서 <laughs> 그 제가 이거 안 되겠다 싶은 마음이 다 들었어요. 그 자기가 여태껏 해 먹다가 강도질 하다가 그 권총에 총알 떨어져서 죽은 거예요. 그 동정할 필요 개뿔도 없어요. 그러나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건 원수를 사랑하라는 것이 비록 나랑 다른 길을 가고 있지만, 비록 죄를 짓고 있지만 멋있어, 이렇게 사랑하려는 게 아닙니다. 그, 그 악역을 잘해야 돼요, 원래. 그, 그 대표적인 게 이제 서부극인데, 서부극에는 여러 가지 원칙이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악당이 악당 같아야 됩니다. 그래야 주인공이 빛이 나는 겁니다. 주인공이 멋있어야 되기 이전에 악당이 그걸 구경하는 모든 사람의 공분을 일으켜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여태껏 사실은 악역을 잘한 사람이 좀 드뭅니다. 악역은 막 보는 동안에 이렇게 막 두드러기가 나게 미워야 돼요. 그래서 이번에 악역을 그 정도가 잘해요. 그, 그 또 누구죠? 그 뭐 하여튼 악역을 잘해요. 악역을 잘해서 저거 언제 죽나? 그래야 시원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그대로 물려받은 게 뭐냐면 프로레슬링입니다. 이게 뭐 어떻게 설교가 이상한 게 됐는데. <laughs> 프로레슬링에는 그래서 그냥 정당한 사람 둘이 싸우는 걸로 안 하고 악역을 맡는 이가 나옵니다. 그래갖고 반칙을 하고 못되게 구는데도 심판은 괜히 이쪽만 말리고 저기 봐 저기 봐 그래도 안 보고 다 짜고 하는 거거든요. 그때 보면 안 되니까. 그래서 악역을 맡은 이가 나와서 뭐 의자로 때리고 이러면 뭐 거반 죽게 돼서야 간신히 말려주고, 이쪽 정의의 사자들이 뭘 하려고 그러면 미리 와서 막고 그러면 또 저 뒤에서 나쁜 짓 하고 그러다가 그냥 나중에 와서 박치기를 하고 더럽고 신나갖고 나오는 만화지요. 이 그런 걸 거참 악역 잘해 이렇게 사랑하라는 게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성경이 주장하는 것은 죄를 미워하는 것과 죄인을 미워하는 것은 구별하라는 것입니다. 죄를 질 수밖에 없는 죄인을 불쌍하게 여기고 죄를 짓는 그, 그 사람도 하나님 앞에 돌아와 복받기를 바라는 마음을 가지라는 것이 원수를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핍박하는 자를 저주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지금 그가 악역을 맡고 있고 지금 그가 죄를 짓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은 지금 누가 옳으냐를 판가름 내서 나는 옳고 너는 그르다 이렇게 나가는 심판의 자리에 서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서 얼마나 자주 나는 옳았고 저 사람은 틀렸습니다를 하나님이 빨리 구별해 줬으면, 빨리 확인해 줬으면 하고 원합니까? 그래서 뭐 시편에도 나눈 바와 같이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이게 우리한테 아주 줄창 나오는 기도의 내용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빨리 하나님, 내가 상 받아야 될 사람이고 저 사람이 벌 받아야 될 사람인 것이 만천하에 공개되고 하나님 저 사람에게 벌 내려주십시오. 이것은 아직도 신앙생활이 뭔지를 모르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판정을 내리고 지금 심판을 행하면 벌받을 자들을 벌받는 자, 운명으로 끝내지 않기를 원하사 심판을 연기하고 계시고, 우리 보고 지금 악을 행하고 지금 죄를 짓고 있는 사람을 돌이켜 드디어 어느 날 하나님이 심판을 행하실 때에는 그가 복받고 상받는 자리로 들어올 수 있도록 지금 허락된 시간을 쓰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 본문에서 보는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요. 오늘 마태복음 오 장에서 보는 바와 같은 원수를 사랑하랍니다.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입니다. 그 아버지는 어떤 분입니까? 악인과 선인, 의인에게 구별 없이 해를 비치시고 불의한 자와 의로운 자를 구별하지 않고 비를 주시는 하나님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누가 선하고 악했는가를 구별하는 것을 첫 번째 목표로 삼고 있지 않고 모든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은혜를 베푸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것을 첫 번째 목적으로 삼고 계신단 말입니다. 이걸 놓치면 우리는 꽝인 것입니다. <coughs> 우리 이 예수를 믿는 우리 교우들 중에 장례가 나는 일이 뭐 일 년 중에 여러 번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예수 믿었던 성도 당사자가 세상을 떠나면 간단하지요. 우리 기독교 장례를 치르고 그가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것을 다 기억하며 참석한 모든 이들이 우리의 신앙을 굳건히 하는 기회로 삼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돌아가신 분이 예수 믿는 우리 교우 중에 가족인데 그가 예수를 안 믿었다는 때입니다. 믿는 자녀된 입장에서 돌아가신 부모님을 교회식으로 장례를 치르고 싶은데 본인은 예수를 믿지 않은 것이 너무나 분명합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지 몰라 하죠. 이 어른이 천국에 갔을지 혹은 잘못해서 지옥을 갔을지 안타까운 겁니다. 제가 가서 묻죠. 혹시 그 돌아가신 고인이 평소에 교회를 나오신 적이 있는가? 없다 이겁니다. 그럼 교회를 나가라고 권면한 적은 있는가? 그것도 없다 이겁니다. 그럼 교회 나가는 거 잘하는 짓이다라는 호의적인 말을 한 적이 있는가? 그건 있다 이겁니다. 그러면 아마 천국에 갔을 것이다. 아, 그러죠. 그럼 펄쩍 뛰는 사람이 있어요. 아니, 교회 나가라고 한마디 말을 하거나 교회 한번 나왔다고 그 구원을 얻는다 말입니까? 물론 그렇게 구원을 얻는다는 뜻은 아닙니다. 예수를 믿어야 구원을 얻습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는다는 말은 굉장히 굉장히 신비한 말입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어려운 조건으로 제시된 말이 아니라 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예수를 보내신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자르자고 예수를 보내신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쉬운 조건이요. 우리가 생각하는 나타난 표보다 훨씬 더 여러 사람에게 적용되는 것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한단 말입니다. 일에 못난 신자들이 많습니다. 특별히 꼭 그런 건 아닙니다만 구원의 확신을 너무 강조하고 요구하는 이들이 이 문제에 그 틀려 있는 것을 종종 보는데요. 구원 확신이라는 것은 대단히 그 복된 하나님께서 허락한 선물이요, 성도들이 가져야 할 큰 신앙상의 힘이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만은 이 왼수들은 와서 자기네 식으로 구원 확신을 이렇게 물어보다가 자기네 식으로 점검이 안 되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예수 잘 믿고 있는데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꼭 저, 저 같아요. <clears throat> 제가 병원에 갈 때마다 이런 걸 느끼는데 의사 선생님들 노하지 마세요. 제가 아파서 갔는데 의사가 괜찮대요.
그 어떡하려는 거예요? 전 늘 허리가 아프거든요. 그 가면 괜찮대. 그러니까 의사들은 어디서부터냐면 부러져야만 이제부터 고칠 작정이지, 부러질락 말락 하는 거는 부러질 때까지 있다가 부러지면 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전에 난 병은 아직 의학이 못 건드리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이 뭐와 또 같으냐면 저는 내복을 일찍 입어요. 시월이면 입어서 오월쯤 돼야 벗어요. 그러면 와갖고 왜 입냐요? 아니, 내복을 왜 입는지 몰라요? 추워서 입어요. 근데 왜 춥냐요? 아니, 왜 춥다니? 내가 추운데 지까지 게 왜 춥대? 왜 지가 댕댕거려요? 내가 추운데? 지가 뭐 내복 한 번을 사줬어요? 웃기는 짬뽕이에요, 정말. 이게 지금 그 얘기예요. 하나님이 예수를 왜 보내셨대요? 구원하시려고, 긍휼을 베풀려고 보내셨는데 왜 지가 지랄이에요? 옆에 와서. 아니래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는데 지가 와서 아니래요. 아우, 이건 나쁜 놈들이에요. 이런 식의 신앙적인 모습이 우리한테 굉장히 만연돼 있어요. 굉장히 만연돼 있어요. 그래서 신앙상의 자세가 성도들에게 좋게 되어 있질 않아요. 그래서 한국 교회는 전체적인 분위기가 열심도 있고 능력도 있고 희생도 있습니다. 근데 따뜻하질 않습니다. 그래서 어느 교회나 교우들이 갖는 그 교회의 첫 번째 그 불만이 뭐냐면 어느 교회나 그래요. 사랑이 없다 그렇게 느껴요. 무슨 뜻이냐면 어떤 실패나 어려움을 당했을 때 교회 와서는 얘기를 못하는 거예요. 교회 와서 어려움을 당한 얘기를 하면 아이고 얼마나 놀라셨겠어요 이러는 사람은 없고 너 요즘 무슨 죄진 거 있지 이렇게 쳐다보거든요 다. 그래가지고 전부 손가락질하고 멀리해요. 그 사람을 가까이 하면 마치 공범인 것처럼 취급을 받거든요. 그런 사람을 막 쏴야 거룩한 사람이 되는 줄로 알아요. 그래서 어렵다 그러면 다 사람 취급을 안 하고 애비 옆에 오지 말라는 거예요, 이 왼수들이. 그러니까 교회들이 교회 와갖고 서로 아픈 얘기, 어려운 얘기를 할 수 없어요. 꼭 뭐와 같으냐면 병원에 가갖고 의사가 왜 오셨어요? 그러면 아니에요, 아무 일도 안 해요. 당신이 아파서 왔죠? 아니에요, 안, 안 아파요. 그러는 거랑 똑같아요. 이게 무슨, 이게 무슨 웃기는 일인지 모르겠어요. 다른 데선 얘기 못해도 교회 와서는 얘기를 해야죠. 그, 그 얘기를 하면 누군가가 그렇죠. 참 고달프죠. 이 얘기를 해야 돼요. 그게 뭐냐 하면 본문 십오 절 얘기예요. 그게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 즐거워하는 자들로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로 함께 울라. 이게 그 얘기예요.
신앙생활을 같이 하다 보면 뭐 신앙생활뿐만 아니라 인생살이에도 그래요. 누가 당한 어떤 일은 그게 참 옆에서 볼 때 한심한 일일 수 있어요. 제가 이제 직장 생활을 하는데 제가 모시고 있던 어른이 참 고달프게 굴었어요. 그러니까 하루는 저녁 와서 식사를 하면서 아버지 앞에 아, 이게 직장 나왔더니 이러고 저러고 아, 이게 참 고달프게 군다 그랬더니 제 아버지 갑자기 화를 내시고 그러니까 내가 너무 공부 잘해서 좋은 데 들어가지 그냥. 그래서 그다음부터 어떻게 했겠어요 제가? 요새 직장 어때? 잘 되고 있습니다. 너무 고달 아니요, 뭐 저만 보면요 우리 대장이 입이 이렇게 찢어지고요. 저 같은 사람 일곱 살에 못 만나서 한이래요. 그리고 친구 만나고 술집 가는 수밖에 없게 된 거예요. 그때부터 알코올 중독이 됐다는 거 아니에요? 술집을 왜 가냐고요? 남자들이 왜 술집을 간다고요? 부인네들이 남편이 들어와서 고달프다 그러면 지랄을 떠니까 아니 아무 일도 없어. 그리고 다 술집으로 도망가 있는 거예요. 마누라가 무서워서 끼리끼리 모여서 눈물을 흘리며 있다는 거 아니에요? 왜 그렇게 지랄들을 떠세요? 남자가 얼마나 불쌍한지 알기나 하세요? 아니, 우리 마누라 들으라고 하는 얘기예요. 즐거워하는 자들로 같이 즐거워하세요. 조그만 것, 별거 아닌 것 기뻐하는 거. 아이고, 야, 살아봐라. 그게 다가 아니다. 곧다우로 얘기하지 말라 말이에요. 곧다우로. 그 소박한 기쁨을 가진 것 같이 기뻐해 주시고, 권면하고 위로하고, 그리고 그 다음을 또 할 수 있게 힘주는 것. 여기에 사람의 사람된 앞장선, 먼저 난, 보다 깊은 또 가치가 있는 것이지. 그까짓 거 갖고 뭘 그래? 이렇게 얘기하는 건 한심한 것입니다. 속에 찬바람이 일어나는 거예요. 누가 별것 아닌 것 같고 저 죽을 똥 살똥 하면 얼마나 아프세요? 얼마나 힘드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위로지. 그거 갖고 뭘 그래요? 나는 옛날에 다리가 하나 부러졌는데도 웃었어요. 이건 뭐 그래 그래서 그래서 어땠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옛날에 이미 다 나온 얘기 아니에요. 잘났어 정말. 교회 나와서 서로 그래 너 잘났어 너. 이건 교회가 아닙니다. 그러려면 뭐 때문에 교회 나와요? 테레비 보고 있는 게 낫지. 도대체 믿는 자들의 잘난 게 뭐예요? 속 깊은 어디 소위가 어디 있으며 속 넓은 데가 어디 있어요 다. 목청 옆에서 찬송 부르면 다예요? 눈가로 왜 휘, 휘, 불아리고 지랄해요? 이건 성도들이 가질 모습이 아닌 것입니다. 성도는 모름지기 따뜻해야 됩니다. 따뜻해야 되고 편들어줘야 됩니다. 그치? 성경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에요. 왜요? 그게 왜 필요하기 때문이죠? 마태복음 구 장에 가보십시다. 왜 그래야 되는가?
구 장 구 절입니다. 마태복음 구 장 구 절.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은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나를 쫓으라 하시니 일어나 쫓으니라. 예수께서 마태의 집에서 앉아 음식을 잡수실 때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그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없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이겁니다. 예수님 옆에는 못난 사람만 있습니다. 왜요? 예수님이 의사이기 때문입니다. 환자들이 옆에 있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 의사가 얼마나 실력이 있느냐는 어느 만큼 중증 환자가 찾아오느냐를 보는 것입니다. 또 우리는 어떤 식으로 하느냐 하면 옆에 환자가 오는 것을 싫어합니다. 건강한 사람이 있는 것이 자기가 센 사람인 걸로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즐거워하는 자들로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와 함께 우는 것은 우리가 저들과 동참함으로 우리가 저들의 지금 낮은 자리에, 저들이 울고 불고 하는 자리에 내가 내 인생을 걸고 있는 공범자나 동등한 위치에 있지 않지만 그런 자리에서 지금 괜찮은 자리로 어떻게 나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왔다는 것을 증거하는 것이 저들과 동참하는 행위의 첫 번째 목표, 목적입니다. 나도 당신과 똑같았습니다. 그러나 거기서 벗어나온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에게 생명과 지혜와 힘이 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들과 함께 동참함으로 내가 지금 서 있는 자리에 내가 내 실력으로 온 것이 아니요, 내가 당신과 다른 종자이기 때문에 온 것이 아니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도 거기를 벗어나려면 내가 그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벗어난 것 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초청하셔야 당신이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저들 별것 아닌 걸로 울고 별것 아닌 걸로 즐거워하는 자들의 자리에, 낮은 자리에 찾아가는 이유인 것입니다. 내가 저들과 구별해 흥 하면 나는 원래부터 너와 다른 사람이라는 뜻이 됩니다. 이거는 못난 것이요, 자신이 받은 은혜를 놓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는 자와 함께 즐거워하는 자와 함께 즐거워하는 이 자리에 내려가는 것이 주를 초대하는 것이요, 나를 증명하지 않고 예수를 증명하는 신자의 가장 중요한 신앙생활의 원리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에, 저 마태복음 구 장에서도 십삼 절에 뭐라 그래요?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랍니다.
제사란 원래 구약에 설명된 바와 같이 하나님을 만나는 방법입니다. 죄인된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나기 위하여는 어떻게 우리를 정결케 해야만 그, 그분을 만날 수 있는가? 하나님이 얼마나 높으시고 거룩한 분이신가를 우리에게 알게 하는 것이 제, 제사입니다. 그러나 이 제사가 어떻게 오용됐느냐 하면 제사를 드림으로써 내가 종교적인 사람이요, 남달리 훌륭한 사람이라는 증명으로 써먹었단 말이에요. 난 너와 다르다를 나타내는 일에 제사가 쓰여졌다니까요. 그래서 지금 꾸짖는 겁니다. 나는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않는다. 너희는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겨라. 너희가 그 사람과 다르지 않았다는 것을 기억해라. 여기에 참다운 신앙의 가치가 있지. 난 너와 달라. 이것이 신앙의 가치가 아니다 말입니다. 알아들으시는 표정을 한 번만 지어주십시오. 이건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이걸 틀리면 따뜻함을 놓치게 되고 사람이 그 옆에 가질 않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삶에 함께 하시질 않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인생은 꽝입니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본문으로 돌아오셔서 일관된 결론으로 이렇게 십육 절에 나옵니다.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말라. 그러니까 즐거워하는 자들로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로 함께 우는 것이 높은 데 있지 않고 낮은 데로 가는 것입니다. 저들의 낮은 자리에 찾아가는 것입니다. 나는 너와 다르다. 나는 네가 우는 정도로 울지 않고 네가 좋아하는 정도를 나는 목표로 삼지 않는다. 이렇게 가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저들의 낮은 데 우리는 쫓아갑니다. 잘난 척해서는 안 됩니다. 내가 남다른 것을 증명하는데 신앙에 초점이 있지 않습니다. 고린도전서 팔 장입니다. 고린도전서 팔 장 일 절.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을 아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만일 누구든지 무엇을 아는 줄로 생각하면 아직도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요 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이 사람은 하나님의 아시는 바 되었느니라. 자, 이 지식과 사랑을 비교하고 있는 것을 보십시오. 지식이 전부가 아닙니다. 옳은 게 전부가 아닙니다. 우상 제물이란 그 우상을 섬기는 표입니다. 그러니까 그 제물을 먹으면 그 우상을 섬긴다는 뜻이 됩니다. 근데 우상 제물을 먹을 수 있느냐 없느냐 그러면 원칙적으로 얘기하면 먹을 수 있습니다. 성도들이 왜 먹을 수 있냐 하면 우상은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외에는 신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그게 신인 줄 알고 섬기는 것은 그 사람이 오해하고 있는 것이지 우리한테 그냥 돌이나 나무 조각이지 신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 제물을 먹는 것이 하나도 우리한테는 거리낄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상제물에 대한 지식이 있어서 이건 괜찮아 하고 먹는 것이 우리한테 죄가 될 리가 없습니다. 많은 그러나 이 고린도전서 팔 장에서 얘기하는 건 뭐냐면, 그러나 그 상대방은 그 우상이 진짜 있는 신인 줄 알고 섬기는 자인데 네가 한, 너는 하나님을 섬기는 자인 줄로 그가 알고 있고 그는 그 우상을 신인 줄 알고 섬기는데 네가 그 사람이 그 우상에게 바친 제물을 먹으면 그 제물을 먹으면 그 신을 섬긴다는 뜻이 되니까 그가 생각할 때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나 이 우상을 섬기는 것이냐 것이나 다른 신을 섬길 뿐이지 똑같은 것이라고 생각하여 그가 그 죄, 범죄한 일에 더 깊이 빠질 것 아니냐 이겁니다. 그러니까 네 지식이 네 형제를 실족해 한다면 그게 무슨 신앙이 되겠느냐 이겁니다. 그러니까 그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네 지식을 감춰라 이거예요. 너는 그 우상 제물을 먹어도 죄 될 게 없는 사람이지만 네가 그것을 안 먹어 그 우상을 섬기는 자로 하여금 하나님만이 진짜 신이고 이 신은 아니라는 것을 저, 저로 하여금 알 기회를 가지게 해라 이겁니다. 나는 옳다. 나는 하나님을 진짜 하나님인 줄로 알고 하나님만 섬기고 저 사람은 하나님임을 모르고 하나님 아닌 가짜 신을 섬기고 있습니다. 이렇게 구별해내는 것으로 네 신앙이 끝이 아니다. 저 사람으로 돌아오게 하기 위하여 네 신앙을 더 넓게 자비와 긍휼과 사랑으로까지 펼치지 않는다면 그것은 신앙의 완성이 아니다. 이것이 고린도전서 팔 장의 이 내용입니다. 사랑의 자리까지 가지 않으면 나 하나 옳으면 다 되는 것으로 생각하는 자리에 있는 것으로는 신앙의 정당한 자리에 서 있지 않는 것임을 성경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전부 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사랑과 긍휼로 말미암는 권면이요, 동시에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신앙의 정당한 자세와 대원칙이 지금 심판을 한다면 죽을 수밖에 없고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자들을 마침내 구원하시고 돌이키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권하는 우리로 하여금 펼치게 하는 그의 자비요 긍휼이요 사랑인 것을 깨닫는 자세입니다. 우리는 우리만을 위하여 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이 시대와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 속에서 지금 심판한다면 마땅히 죽을 수밖에 없고 형벌받을 수밖에 없는 자들이 돌이킬 수 있도록 우리의 인생이 쓰여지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신앙을 나 하나로 증명할 것이 아니요, 나로 말미암아 누구에게 그 은혜와 긍휼이 펼쳐지며 구원의 열매가 맺혀지는가로 자신의 신앙을 살펴봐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하여 보내시는 하나님의 사랑, 그를 골고다 십자가에 못 박는 하나님의 열심 있는 사랑의 그 실행이, 그 힘이 우리의 신앙의 핵심이요, 펼쳐지는 일이요, 노력하고 힘쓰고 목숨을 바쳐 이루어야 할 신앙의 궁극적인 목적이라는 것 놓치지 않아야 됩니다. 따뜻한 성도가 되십시오. 용서하는 성도가 되십시오. 그리고 죄에게 동참하지 말고 죄를 미워하며 거룩한 자리에 서 있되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며 저들을 감동시키는 일로 부름받은 여러분의 신앙 책임을 감당하는 여러분 되셔서 부디 복된 생명의 열매가 맺는 여러분의 인생이 다 되기를 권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생을 복되게 하사 생명과 사랑의 열매를 맺는 자 되게 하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우리를 증명하는 일에 경쟁적이고 배타적으로 서 있을 것이 아니요, 주의 십자가의 사랑을 힘입어 그 뒤를 쫓는 한 알의 썩는 밀알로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자리에까지 가는 신앙으로 이제 우리의 여생을 살게 하사 우리가 선 자리에 주님이 함께 하시는 복된 인생들이 다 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